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예술을 사랑하는 학생 작가들의 꿈과 희망이 펼쳐질 아트메이커페스타 학생작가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미술에 대한 열정으로 꾸준히 노력하여 뜻깊은 결실을 선보이는 학생 작가 여러분께 축하와 격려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우리 학생들이 저마다 재능을 펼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사랑과 정성으로 지도해 주신 선생님과 학부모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미술은 예술성과 심미성을 기반으로 개개인의 창의성과 유연한 사고, 올바른 인성을 키워주는 교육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미술을 통해 개성을 표현하고 세상을 보는 다양한 시각 속에서 타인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아트메이커페스타 학생 작가전은 미술을 사랑하는 학생들이 창작과 감상의 주체가 되어 예술적 소양을 마음껏 펼치는 또 하나의 배움의 장입니다. 학생 작가들의 무한한 상상력과 잠재력으로 더욱 빛날 이번 전시회는 코로나로 인해 전시와 동시에 책자로 또 이 갤러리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꿈과 열정을 북돋우고 문화예술 교육의 성장을 도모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전시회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 학생 작가들의 작품과 함께 따뜻한 감성을 가득 채워 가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
어떻게 작가의 꿈을 가지게 되었나요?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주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주위에서 잘 그린다고 칭찬을 하면서 한번 추천을 해줘서 용기를 내보았습니다.
수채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방법과 기법으로 표현해 보아서 재미있었고 많은 연습을 하다 보니 실력이 조금 더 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수채화 물감으로 물의 양을 조절해서 수채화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림을 많이 그려야 돼서 힘들기는 했지만 더 열심히 그려서 완성한 그림을 보니 뿌듯했습니다. 언니들이 너무 잘 그려서 제 그림과 뭔가 비교되는 느낌이어서 다음에는 더 열심히 잘 그려서 언니들처럼 그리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저는 그림을 그리고 또 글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나중에 그림과 관련된 직종에서 그런 일을 종사하고 싶은데 이번 전시회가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에서 영감을 떠올리는데, 보통 작품을 만들 때 작품의 주제를 하나 정하고 일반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물건을 대입해서 작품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그림을 잠깐 쉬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림을 그리는 거에 있어서 체력적으로도 힘들었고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된다 이런 거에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힘들었는데, 이번 전시회 때 제 그림이 걸리는 상상을 하면서 그런 것을 이겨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체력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힘든 점들이 있었는데, 이번 걸 준비하면서 좀 힘든 일이 있어도 기한 안에 끝까지 해내는 힘을 기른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의 주제는 꿈을 꾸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위로의 말들이었는데, 이런 주제를 정하게 된 것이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는데 제 스스로가 듣고 싶은 말을 그림에 표현하였고, 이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힘듦과 또 위로를 같이 표현하기 위해서 어두움과 밝음을 한 그림 안에 넣어서 표현하였습니다. 일단 이러한 전시회를 하게 된 것에 굉장히 영광스럽고 제가 이러한 경험을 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그림을 준비하면서 좀 힘든 점도 있었지만 뿌듯한 점이 굉장히 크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그림을 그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미술에 관심이 많았는데 비록 미술 학원을 다니지는 못했어도 이제 계속 미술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학교 수행평가로 나 사용 설명서라는 작품을 제출하게 되었는데요. 그걸 보신 선생님께서 이제 저의 노력을 알아봐 주시고 발견해 주셔서 이제 선생님의 권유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로 작품에서 영감을 얻을 때는 옛날 스케치들을 이렇게 주로 보면서 작품에 영감을 얻는데요. 이게 어렸을 때는 되게 상상력이 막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그렇게 스케치들을 꾸적여 놓은 걸 보면 진짜 새로운 영감을 얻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제 저의 이야기나 표현을 더 더하면서 풍부한 작품이 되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작품을 할 때 힘들었던 점이라면 단연코 이제 물감의 사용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머릿속으로는 아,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대박 나겠다 싶은 것도 막상 캔버스 앞에 가면은 막 손이 떨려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물감의 채도라던가 물의 양 이런 게 전체적인 작품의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끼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선생님의 도움을 엄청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 이번 기회에 이제 정말 선생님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좋아하는 작가는 누구인가요? 그리고 어떤 점에서 좋아하는가요?
좋아하는 작가님은 제가 학교 1학기 때 평면 조형 선생님을 뵀었는데, 그때 김조원 작가님이라고 정말 이제 성심성의껏 이제 열정을 다하셔서 저희를 가르쳐 주신 작가님이 계세요. 그 작가님의 작품을 언제 한번 봤었는데 정말 무한한 상상력을 가지시고 되게 멋진 작품들을 이렇게 딱 전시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저 작가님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김조원 작가님을 정말 좋아합니다. 먼저 성장한 점은 이제 표면적으로는 물감의 사용 방법이라든지 재료에 따른 표현 기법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알게 되었는데요. 무엇보다도 저에 대한 것을 알 수 있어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성숙해지고 또 내가 바라던 나를 보게 될 수 있도록 성장하게 된 것 같아요. 저의 작업 주제는 나입니다. 나를 대중들에게 표현하고 나타내는 그런 주제인데요. 대부분 작품들 보면은 다 안에 고래가 있고, 그래서 저는 고래에 저를 투영함으로써 저를 주제로 작품을 그렸습니다. 되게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번 기회에 저의 꿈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고, 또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예쁘게 이제 전시해 주실 거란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 그릴 때는 좀, 아, 이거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런 아쉬운 점도 많았지만 선생님들께서 되게 이제 예쁘게 전시해 주시고, 아, 이렇게 또 멋진 작품을 낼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